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패밀리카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풍부한 편의 옵션이 탑재된 카니발 사 세대 구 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와 투톤의 베이지 시트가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팔만 육천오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오토 슬라이딩 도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관리 상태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는 컬러죠. 세련된 화이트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웅장한 모습이죠. 패밀리카답습니다. 보닛부터 확인해 볼게요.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우, 연식 대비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하고요. 보닛 컨디션 어우, 정말 좋은데요. 붓터치 흔적, 돌틴 흔적, 스크래치 전혀 안 보여요. 완전 A급 그대로 보유하고 있네요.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자, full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안 보여요. 완전 A급. 자, 하단 부위도 우리 고객님들 보시는 게 답니다. 컨디션 상당히 우수하죠. 자, 굵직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세련되게 표현해주는 모습이고요. 어우, 정말 멋있습니다. 자, 컨디션도 상당히 좋죠. 자, 하단에 보시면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데이라이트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자, 하단 부위도 보시면, 자, 피디님 이쪽에, 자, 이렇게 범퍼 부분에 미세한 붓터치 흔적 살짝 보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운전석 앞 펜더 확인해 볼게요. 펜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전혀 없습니다. 완전 A급 상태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투톤 휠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우, 휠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고객님들. 자, 타이어도 좋습니다. 한 칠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들 전혀 없네요. 완전 A급 상태고요. 자, 뒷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에요. 어우, 컨디션 좋습니다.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없이 적당한 농도로 잘 부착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미세한 여기 스크래치 하나 살짝 보이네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자, 운전석 도어 캐치 A급 상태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네, 전혀 없어요. 완전 A급이고요. 자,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자, 타이어도 좋습니다, 고객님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피디님 이쪽에 붓터치 흔적이 미세하게 보이네요. 놓치고 갈 뻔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렬로 잘 정리된 리어 램프가 돋보이는 후면 모습이고요. 패밀리카답게 아주 볼륨감도 있어 보이죠. 자, 썬팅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자, 트렁크 lid 부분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에요. 자, 리어 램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선명하게 잘 점등되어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 컨디션 좋습니다. 어우, 훌륭하네요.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쉽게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고객님들. 수동이에요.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맨 마지막 사 열은 폴딩을 해놓은 상황이고요. 보통 이렇게 육 인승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죠. 사 열은 또 이렇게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정말 넓은 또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어요. 어우, 좋습니다. 컨디션도 상당히 훌륭하죠. 고객님들 보세요. 주행거리가 연식 대비 짧기 때문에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합니다. 어우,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네요. 컨디션 좋습니다, 고객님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사항. 자, 피디님 이쪽에 미세한 문콕이 하나 살짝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휠 상태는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자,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들 전혀 없어요. 자, 보조석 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보조석 도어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데 억지로 찾자면 정말 보일랑 말랑한 스크래치 하나 살짝 보여요, 고객님들. 아주 조그만 것까지 다 고지해 드릴게요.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곳 스크래치 없이 적당한 농도로 잘 부착되어 있고요. 자, 뒷도어 캐치 컨디션 우수하고요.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죠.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사항 하나도 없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자, 휠 상태도 아쉽게 여기 스크래치 하나 살짝 보이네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자, 타이어는 한 칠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오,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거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약 오 년 정도 된 차량이잖아요. 외관 컨디션 보셨다시피 미세한 스크래치, 미세한 문콕만 보이고 있고요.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휠 상태도 양호하고 타이어까지 좋네요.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패밀리카답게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죠. legroom 보세요, 고객님들. 주먹 두 개 이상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는 reclining 기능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또 삼 열에 탑승객이 타시게 되면 앞뒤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우, 착좌감은 쿠션감 느껴지는 착좌감입니다. 아시다시피 카니발은 이 위쪽에 이렇게 송풍구가 준비되어 있고요. 독립식 공조 시스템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 차량 오토 슬라이딩 도어 탑재된 차량이에요. 버튼 하나로 이렇게 오픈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작동 부드럽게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센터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쪽에 보시면 또 시트 뒤쪽으로 유에스비 충전 단자 각각 하나씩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이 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시거잭, 그 하단으로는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자, 이 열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독립식 시트고요. 보시다시피 어우, 투톤 베이지 시트인데요. 상당히 고급스럽고 이쁘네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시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삼 열도 확인해 볼게요.
자, 삼 열도 보시다시피 사용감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상당히 우수하죠. 어우, 좋습니다. 어, 이게 또 독립식 시트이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이나 드라이브 다니실 때 이 열 또는 삼 열 탑승객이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자, 투톤 마감재로 된 도어 트림. 자, 피디님 이쪽에 미세한 찍힘 자국이 하나 살짝 보이네요, 고객님들. 안전벨트 클립에 아마 찍힌 것 같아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거 외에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시죠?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상당히 양호하죠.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램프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 밑으로는 좌측과 우측 오토 슬라이딩 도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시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에요. 어우, 좋습니다. 시트 하단으로는 수동식 시트 조절 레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요추 받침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고객님들, 디젤 엔진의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주 힘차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이고요. 신형차답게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이라든지 떨림 이런 것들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좋습니다. 자, 엘시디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팔만 육천오백삼십팔 킬로미터 보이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이고요. 핸들 확인해 볼게요. 자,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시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전면 썬팅도 완전 A급입니다. 컨디션 좋습니다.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여기 앞쪽으로 카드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홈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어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홈 프로젝션부터 시작해서 좋은 기능들 정말 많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선명한 후방 화면과 함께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정말 좋게 나오고 있죠. 자, 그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또 자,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도 터치식으로 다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자, 하단으로는 공조 시스템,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되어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도 준비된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작동 잘 되는 모습이죠. 자, 그 하단으로는 유에스비 단자, 유에스비 충전 단자 준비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마련되어 있으며, 자, 그 밑으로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다 준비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이죠. 열선 핸들, 주차 센서 on off 기능, 뷰 버튼, stop and go 준비되어 있어요. 그 옆쪽으로는 보조석도 열선 통풍 시트 삼 단으로 다 준비된 차량입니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이와 같이 이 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자, 고객님들 차량 스마트키 두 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기어 노브부터 자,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보세요. 어우, 내장재 색상도 너무 이쁘고요. 관리 상태 최상입니다. 관리 잘하신 모습이에요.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안 보이고 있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우, 보조석 시트 완전 A급입니다. 구김도 없어요. 어우, 관리 너무 잘하셨어요. 어, 고객님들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이고요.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패밀리 차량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구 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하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오백오십삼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완전 무사고에 풍부한 옵션이 탑재되어 있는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이천사백구십만 원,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천만 원 중반 정도의 금액에서 패밀리 차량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